자, 먼저 여섯 장의 색종이와 초록색 색종이를 같은 모양으로 접는 거예요. 자, 한번 접어볼게요. 빨간색으로 한 장으로 한번 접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삼각접기를 해요. 반듯하게 맞춰서 삼각접기를 정확히 이렇게 들고 해도 되고, 아니면 땅에 놓고 선을 정확히 맞춰서 잡고 눌러주고 옆으로 누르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조금 작은 색종이는 이렇게 들고 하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잡은 다음에 다림질 해야 되겠죠? 네임펜이나 이런 색연필 같은 걸로 다림질을 가운데서 위로 아래로. 항상 이 다림질 할 때는 선이 맞았는가 확인을 해야, 선이 안 맞은 상태에서 다림질 해버리면 나중에 고칠 수가 없어요. 위로 아래로 그렇게 한 다음에 다시 이 끝과 이 끝이 만나도록 반을 이렇게 접어줘요. 이렇게 접어서 맞는가 확인하고 정확히 딱 잡고 잡고 여기를 눌러줘야 되겠죠. 이렇게. 정확히 딱 맞았으면 또 다림질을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자, 똑같이 여섯 장을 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어, 펼쳐야 돼요. 그냥 여기서 바로 해버리면 안 되고, 여러분이 자꾸 펼치지 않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잘 봐야 돼요. 펼쳐야 되는데 여기서 접은 것을 펴야 돼. 펴서 펴면 중심선이 나와요. 펴면 여기가 중심선이 나오죠. 이렇게 중심선이 나오죠. 여기 중심선에 맞춰 가지고 여기를 눌러서 중심선에 맞춰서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정확히 맞춰서 잡은 다음에 눌러주고, 이쪽도 정확히 맞춰서 잡은 다음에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또 다림질 해줄까요? 꼭꼭.
자, 그런 다음에 또 펼쳐요. 접었던 것을 펼치면 뭐가 나오죠? 이렇게 펼쳐요. 펼치면 접기선이 또 여기가 나오죠. 여기 여기가 나오고 이쪽도 펼치면 접기선이 여기가 나와요. 이렇게 접기선이 나왔어요. 이 접기선에 맞춰서 또 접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선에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쪽도 여기를 눌러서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었죠? 그런 다음에 다림질 하고 꾹꾹 눌러서, 다림질은 이렇게 놓고 꾹꾹 꾹꾹 눌러서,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뒤로 뒤집어요. 뒤집어서 뒤집으면 어, 가운데 선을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가 가운데 선이에요. 여기가 이 선에 맞춰서 양쪽 끝을 접어주는 거예요. 끝을 이렇게 잡고 눌러서 여기가 중심점이니까 여기 잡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 잡아서 접어주고, 이쪽도 여기를 잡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준 다음에 양쪽 길이가 안 맞으면 길이를 다시 맞춰주는 게 좋아요. 길이를 맞춰서 꼭꼭 눌러주세요. 됐죠? 이렇게. 그래서 다림질 한 번 더 위아래로. 이렇게 하면 유닛이 하나가 완성됐어요. 여섯 개를 똑같이 접어가면 돼요. 자, 접는 방법 기억을 하고 계속 여섯 개 다 접어볼게요. 자, 여기서 잠깐 좀 더 예쁘게 모양을 내기 위해서 하얀색이 살짝 보이게 하면 좀 더 예쁘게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삼각형을 처음 접을 때 이렇게 접어요. 그래서 하얀색이 좀 보이죠? 살짝. 딱 맞추는 게 아니라 하얀색이 살짝 보이게. 그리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것을 뒤쪽으로, 하얀색이 안 보이는 쪽으로 반을 접어요. 반을 접어요. 똑같이 접는 거예요. 접고 그런 다음에 펼쳐서 또 가운데를 맞춰서 접어주세요.
여기도 가운데를 맞춰서 접고. 자, 다림질 한번 할까요? 자, 다림질 해서 꼭꼭 눌러서 그런 다음에 또 펼쳐. 펼쳐서 중심선에 맞게 이렇게 펼친 선에 맞게 펼쳐서 펼친 선에 맞게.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에는 또 가운데 선에 맞게, 이렇게. 또 가운데 선에 맞게 이렇게. 양쪽이 길이가 안 맞으면 맞춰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자, 처음에 접은 것은 하얀색이 많이 보였죠. 근데 안 보였죠. 여기 처음에 접은 게 안 보였죠. 두 번째 건 하얀색이 이렇게 많이 보였죠. 그래서 내가 하얀색이 좀 보이게 하고 싶으면은 처음에 삼각형 접을 때 하얀색 보이게 하면 되고, 두 번째 접을 때는 하얀색이 아니 첫 번째 접을 때는 하얀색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딱 맞게 접었어요. 어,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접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섯 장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록색까지 만들어 주세요. 자, 빨간색 여섯 장과 초록색 한 장을 접어서 준비를 했어요. 자, 이제 붙일 때는 어떻게 붙이냐면 딱풀을 이용해서 자, 붙여볼게요. 목공풀을 이용해서 붙여도 되지만은 이번에는 딱풀로 해볼게요. 자, 먼저 네 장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 장을, 네 장을 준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자, 먼저 어, 한 장을 놓고 오른쪽을 이렇게 열어요. 이렇게 열어서 이 부분 아랫부분을 풀칠을 이렇게 해요. 자, 그런 다음에 다른 한 장을 잡고 이 안에다가 통째로 이렇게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아랫부분을 딱 닿을 수 있도록 정확히 맞춰서 딱 붙여요. 그러면 붙일 때 여기 아랫부분이 딱 맞게 붙여야 돼요. 그래야지 예쁜 모양이 완성이 돼요. 아랫부분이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그런 다음에 또 두 번째 장을 이렇게 열고 아랫부분에 풀칠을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이거 통째로 잡고 여기다 쑥 넣어요. 쑥, 쑥 넣어서 딱 맞춰서 여기 아랫부분이 위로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정확히 맞춰서 이렇게 딱 맞춰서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넘겨서 붙이를 하고 다른 하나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쑥 넣어요. 쑥 통째로 넣어서 아랫부분이 맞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네 개짜리가 완성이 됐어요. 자, 네 개짜리 완성. 자, 그리고 두 개짜리도 만들어 볼게요. 나머지 두 개를 가져와서 어떻게 했죠? 오른쪽을 열어서 풀칠을 하고 이것을 여기다 넣어요. 넣어서 이렇게 꾹 눌러서 붙여주면 끝. 이렇게 네 개, 두 개를 완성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초록색을 가져와서 조립을 해볼 텐데, 초록색을 이렇게 열어줘요. 이렇게 열어준 다음에 이 아래쪽 부분에 풀칠을 해요. 아래쪽 부분에 풀칠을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먼저 두 개짜리는 옆에 놓고 네 개짜리를 정확히 맞춰서 쑥 걸릴 때까지 쑥 들어가서 딱 걸리죠. 여기가 딱 걸릴 때까지. 이렇게 떨어뜨리거나 이렇게 비틀거나 하지면 안 돼요. 안 비틀어지게 반듯하게 슉 슉 맞춰서 딱 걸리면 그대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아래쪽에 붙었죠? 그런 다음에 위에 풀칠을 한번 해주세요. 위에 풀칠 해준 다음에 왜 해줄까요? 두 개짜리를 붙이기 위해서. 두 개짜리도 여기서 쭉 가서 쑥 집어넣다 보면 또 탁 걸려요. 여기 여기가 걸리죠? 이렇게 쑥 빼버리면 안 되고 딱 걸리는 부분까지만 딱 놓고 여기 양쪽이 걸리게 걸리게 비틀게 하면 안 돼요. 그런 다음에 이걸 닫아주세요. 이 부분이 서로 초록색이 좀 맞닿게 이렇게 꾹 눌러서 이렇게 잡은 다음에 풀칠을 해줄게요. 풀칠을 여기 양쪽 옆에 여기 여기 풀칠을 해서 다시 꼼꼼하게 닫아서 눌러줄게요. 자, 마를 때까지 한동안 누르고 있는 게 좋아요. 그런 다음에 하트 모양의 장식을 붙여볼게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건 목공풀 너무 많이 바르면 삐져나와서 모양이 안 이뻐져. 그래서 한가운데 아주 조금만 자, 선생님이 바르는 걸 보고 얼만큼 떨어뜨린지 보세요. 자, 이만큼만 떨어뜨리면 돼요. 이만큼. 아주 조금이죠? 어, 아주 조금 한 방울만 이렇게 떨어뜨려서 여기다가 가운데, 가운데 초록색하고 빨간색이 닿는 부분에다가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서 꼭 눌러서 마를 때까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선생님이 목공풀을 너무 많이 발랐어요. 어, 여러분은 선생님 바르는, 바르는 것보다 적게, 적게 발라야 돼요. 이렇게 많이 발라서 삐져나오면, 너무 많이 삐져나오면 지저분하게 느껴져요. 선생님도 조금 삐져나왔는데, 자, 여러분은 선생님 바르는 것보다 더 적게 바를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요. 조금만, 아주 목공풀을 조금만 발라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누르고 있는 거예요. 조금 굳을 때까지. 그런 다음에 이 페, toilet paper 위에 자, 이걸 붙여줄 거예요. 붙여줄 건데 풀을 목공풀로 발라도 되고, 선생님은 딱풀로 한번 해볼게요. 딱 가운데 부분만 칠해주세요. 여기 무늬 있는데 칠하지 말고 가운데 하얀 부분만 칠해주세요. 자, 종이가 구겨지면 모양이 안 이뻐지니까 구겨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그래서 딱 간격이 딱 맞게 잡아서 위아래 간격도 딱 맞게 잡아서 이렇게 꾹 눌러서 붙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뒷부분부터 완성을 해볼게요. 뒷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뒷부분에 뭐, 무엇을 붙여야 되죠? 자석을 붙여야 되죠. 자석을 자석을 붙여야 되는데, 자석을 붙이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여기가 아랫부분이고 초록색이 보이는 데가 아랫부분이죠. 초록색이 빨간색이 보이는 윗부분이에요. 어디다 붙이냐면 자석을 초록색과 빨간색이 만나는 부분 여기다가 붙일 거예요. 여기 뒤에서 보면 보이거든요. 이번에는 글루건을 사용해서 붙일 거예요. 목공풀을 사용해서 붙여도 되고, 자, 선생님 빠른 작업을 위해서 글루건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 가운데다가 이렇게 칠하고, 자, 초록색과 빨간색이 만나는 부분에다 붙여라고 했어요. 꾹 눌러서, 자, 이건 빨리 굳으니까 이렇게 해서 핀을 여기다 딱 브로치 핀을 딱 붙이면 자석이 딱 달라붙겠죠. 이렇게 달라붙게 돼요. 그럼 뒷면이 완성이 됐어요. 앞에 장식을 하나 넣을 건데 무엇을 넣을 거냐면 이렇게 생긴 리본을 하나 붙일 거예요. 이것도 목공풀로 붙여도 되고 선생님이 빠른 작업을 위해서 글루건으로 붙일 거예요. 그럼 한 방울 떨어뜨리고 적당한 위치에 잡아서 붙여주세요. 그러면 자, 카네이션 만들기가 완성이 됐어요. 자, 끝. 참 설명을 안 했는데, 자, 이걸 부모님께 달아드릴 때는 여기 보면 이렇게 자석이 붙으니까 야, 이 브로치 핀을 이렇게 해서 옷핀을 딱 달아요. 먼저 딱 달고 나서 옷에 딱 붙어 있으면 이걸 갖다가 옷에 붙어 있는 브로치 핀에다가 딱 붙이면은 달아지겠죠. 그래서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게. 그래서 자석 카네이션이 되는 거죠. 자, 알겠죠? 자, 이제 진짜로 끝. 안녕.